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구일 미얀마. 북한이 전두환 대통령을 공격하려던 아웅산 테러 때문에 우리는 최강 지대공 미사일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 미국도 부러워하는 대공 미사일을 보유한 나라가 바로 자랑스런 우리나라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충격적이라고요? 하지만 엄연한 사실입니다. 목표물을 빗나가는 미사일은 가지고 있어도 애물단지죠. 하지만 우리나라의 천마는 명중률 백 퍼센트라는 사실에 전 세계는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마라는 대공미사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주국방을 외치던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 후 전두환 대통령이 집권하며 무기 개발을 국산화해서 외국에서 사오는 방식으로 정책이 바뀌게 된 것이죠. 하지만 천구백팔십삼 년 전두환 대통령을 노린 북한 배후의 아웅산 테러가 일어나자 국산 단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프로젝트가 재개된 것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시작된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야전방공 시스템이 천구백구십삼 년 빛을 보게 됩니다. 대공방어가 굉장히 취약하다는 평가를 받던 우리나라는 이에 맞는 방어 시스템을 개발하기에 이르죠. 외국의 지대공 미사일과 비교해서 성능이 우수하고 비용 또한 백억 원 저렴해 굉장히 좋은 무기로 평가를 받습니다. 천마 혼자 우리나라 하늘의 대공방어를 담당하지는 않고 케이 삼십 비오도 함께하고 있죠. 무게는 약 이십육 톤의 탐지거리 이십 킬로미터, 고도 오 킬로미터이며 추적거리 십육 킬로미터, 고도 오 킬로미터로 사거리는 구 킬로미터입니다. 미사일 최고 속도는 마하 이 점 육이며 미사일 탑재수가 여덟 기로 되어 있죠. 천마 위에서 적군의 비행기가 쉽게 움직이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넓은 탐지거리와 목표물로 탐지가 되었을 때 추적되는 거리도 상당히 넓다는 것이죠. 즉, 천마에게 탐지되면 쉽게 도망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탐지된 목표물은 국산 자체 기술인 유도미사일이 반드시 잡아낸다는 것이죠. 명중률 백 퍼센트인 천마에게서 절대 도망칠 수 없습니다. 이런 막강 전력을 자랑하는 천마에게도 숨기고 싶은 비밀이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있었던 국정감사에서 김진표 국회의원은 대당 백칠십억 원에 달하는 천마가 천구백팔십 년대 컴퓨터 도스 프로그램으로 운영이 된다는 점을 꼬집기에 이릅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아직도 캐캐묵은 도스라니요. 그 이유에 대해 국방부는 현재 천마가 배치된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단 한 번도 성능 개량을 하지 못해서라고 합니다. 이십 년 넘게 성능 개량을 하지 못한 천마에게 우리의 하늘 방어를 맡겨도 될까요? 다행스럽게도 빠른 패치를 적용하여 천마를 최신식의 운영 프로그램으로 업데이트하겠다고 국방부는 약속을 합니다.
비록 낡은 운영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더라도 현재 우리나라 대공방어 체계의 핵심이 되고 있는 천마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바다에 세종대왕함이 있고 땅에 케이투 흑표가 있으며 하늘에 케이에프엑스로 개발될 우리의 전투기와 에프 삼십오에이가 있다면 하늘을 방어하는 미사일에 천마가 있다는 것에 강한 신뢰를 감출 수 없습니다. 천마 미사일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천마에 대해 개인적 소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사회지식연구소에서 제작하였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